태평양 전쟁, 걸프전 등 석유를 차지하기 위해 수많은 전쟁이 벌어졌을 만큼 현대 문명의 가장 중요한 자원인 석유. 석유의 발견은 인류에게 편리함과 풍요로움을 가져다 줬습니다. 1860년 벨기에의 에티엔 르누아르가 휘발유를 연료로 하는 내연기관을 발명하며 인류는 2차 산업혁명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1885년 벤츠가 최초로 석유를 이용한 엔진을 개발해 가솔린 자동차들이 전 세계에 급속도로 보급되기 시작했고, 1903년 라이트 형제는 가솔린 엔진을 이용해 하늘을 날았습니다. 개인의 생활 반경은 넓어지고 물자의 이동은 더욱 활발해졌으며 인류는 현대로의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전 세계의 자동차는 15억 대를 넘어섰습니다. 이 편리함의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자동차가 화석연료를 태우면 이산화황, 이산화탄소, 질소산화물 등의 오염물질을 배출하는데 이는 대기오염을 야기시킵니다. 1985년 세계기상기구와 국제연합환경계획은 특히 이산화탄소가 다른 오염물질들과는 달리 단기간에 소멸되지 않고 대기 중에 장기간 머무르기 때문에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지난 100년간 지구의 기온은 1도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2만 년 전 빙하기에서 만년 전 간빙기까지 지구의 평균 온도는 4도 상승했습니다. 이는 무려 25배가 빠른 속도입니다. 이 과정이 지속되어서 기온이 꾸준히 상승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정하긴 어렵지만 끊임없는 자연재해 속에 인류 문명이 소멸될 가능성도 있겠죠.
2050년 탄소 중립 목표를 세운 유럽연합이 회원국들을 상대로 대대적인 탄소 배출 감축 계획을 들이밀었습니다.
디젤 등 내연기관 차량의 판매가 금지된다는 의미입니다.
2050년까지 이산화탄소 배출 제로.
현지 시각 17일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포드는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1천억 원을
판매 비중을 40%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위해 2025년까지 전기차 개발 투자 금액을 올 초
이처럼 탄소 총 배출량의 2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교통 부문에서 기후위기에 대한 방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각 시도에서도 여러 정책을 내놓았는데 공공자전거 무인대여 시스템, 전기버스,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등입니다. 그리고 광주는 이를 5년 더 앞당겨 2045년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그렇다면 탄소 중립을 위한 개개인의 실천 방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녹색교통 이용하기입니다. 녹색교통이란 교통수요를 충족시키면서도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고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저탄소 친환경 교통체계를 이릅니다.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이나 자전거의 이용률을 증진시키고 나아가 차량 자체의 탄소 배출을 절감시키는 게 목적이죠. 녹색교통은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화석연료를 이용한 자동차를 타지 않고 가까운 거리는 도보나 자전거, 전동 킥보드 등의 개인용 이동수단을 사용하고 먼 거리는 버스, 지하철 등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되겠죠. 덴마크 코펜하겐은 녹색교통으로의 전환을 가장 잘 이뤄낸 도시 중 하나로 꼽힙니다. 코펜하겐은 자전거 보급률이 90%에 달하며 수송 분담률 또한 32%에 달합니다. 7억 6,500만 유로의 사회경제적인 효과와 이산화탄소 배출량 92% 감소, 지역 주민들의 건강 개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광주의 수송 분담률은 자전거 3%, 대중교통은 27%에 그치며 대도시권 평균인 50%에 한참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정책과 시민의식 개선이 필요합니다. 녹색교통 이용은 모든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교통수단입니다. 기후위기 시대 탄소 다배출 개인 차량보다는 대중교통, 개인형 이동장치, 자전거, 도보 등의 생활화로 기후위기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